I've been failing for you. It comes as no surprise. You bury me, then you bring me back to life.
이번 미노팸은 홍천 모곡밤벌 야영장에서 나폴레옹 프로마스터 그릴과 함께했습니다.
And I've been wading into the depth of my demise.
그릴에 최적화된 스페어립과 통삼겹,
You're no longer the hand that holds me high.
백 퍼센트 성공하는 토마호크와 비프립.
So I'll just fall until I fly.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웨버그릴과 비슷하지만 어딘가 다르죠? 사십오 년 역사의 캐나다 그릴 나폴레옹 프로마스터 오십칠로 바베큐타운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나폴레옹 프로마스터는 큼직한 손잡이와 안정감 있는 네 개의 다리가 있고, 경첩이 달린 뚜껑을 열면 기본 적용된 주물 석쇠, 석쇠 양쪽으로 숯 보충도 쉽고 히트 디퓨저가 균일한 가열을 해줍니다. 또한 삼 단계 높이 조절 가능한 석쇠는 훈연은 물론 직화구이도 할 수 있습니다. 노지에 적합한 탈착식 제바지통이 공기 조절도 해줍니다. 그리고 바퀴가 커서 자갈밭에서도 이동이 편리했습니다. 우선 불을 피워야겠죠? 히트비드 차콜인데 강추합니다. 고기 구울 때는 꼭 기름받이를 해주세요. 스페어립은 네이버 꿈고기에서 직접 구매했습니다. 통삼겹은 스페인 두록돼지라 그런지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었어요. 항아리 삼겹살을 만들기 위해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었습니다. Rub은 코스트코 몬트리올 시드니입니다. 고기를 돌려가며 골고루 뿌려주세요. 정육고리도 네이버에서 구매했습니다. 고리에 끼운 삼겹살을 그릴에 걸어주면 항아리 삼겹살 준비 완료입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기다리면 됩니다. 온도는 백삼십에서 백오십 도에 맞춰주세요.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차콜을 보충해주시고 온도계는 가장 두꺼운 고기 중심에 꽂아주세요. 통삼겹 심부 온도가 칠십 도면 그냥 드셔도 되지만 스페어립을 부드럽게 먹기 위해 호일에 싸줍니다. 이렇게 하면 고기가 쪄지기 때문에 엄청 부드러워져요. 연육작용을 위해 설탕이나 사과 주스를 넣어주세요. 심부 온도가 구십칠 도가 되면 호일을 벗기고 취향에 맞는 바베큐 소스를 발라주시면 돼요. 전 스위트베이비레이스 소스를 썼는데 달콤해서 아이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 이제 삼십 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완성됐네요. 음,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아주 잘 익었네요. 아이들이 먼저 시식을 했는데 역시 캠핑장에선 아이들이 잘 먹는 음식이 최고입니다. 저녁은 토마호크 스테이크로 네이버 마블 플러스에서 직접 구매했습니다. 숯불에 비프립이 빠지면 서운하니 함께 구매해보았습니다. 토마호크에 기본 제공되는 시즈닝입니다. 비프립엔 코스트코 몬트리올 시즈닝으로 발라주었어요. 바베큐 그릴을 사용하실 땐 꼭 차콜 스타터를 사용하세요. 저렴하고 평생 씁니다. 직화로 구워도 되지만 실패 없는 스테이크를 위해 리버스 시어링 해줍니다. 리버스 시어링이란 낮은 온도의 간접열로 내부를 먼저 익힌 후 시어링하는 것입니다. 내부 온도가 오십 도가 넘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직화로 고기 겉면만 시어링 해주면 절대 실패 없는 스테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먼저 뼈를 제거해주고 토마호크에서 제일 맛있는 새우살도 분리해 잘라줍니다. 이건 알등심인데 토마호크는 한 번에 두 가지 부위를 맛볼 수 있죠. 비프립은 흔히 알고 있는 꽃갈비 부위입니다. 아이들이 먹기 좋게 웰던에 가깝게 구웠습니다. 비프립은 미디움으로 구워봤어요. 바베큐 그릴로 쉽고 맛있는 스테이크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